여러분, <clears throat> 델라웨어 살기 좋은 곳입니다. 왜 그러냐면 tax가 없어요. 오, 정말이에요. 물건 사면 그게 그 값입니다. 그냥. 여러분들 몇 퍼센트 내요, 여기? 6% 내죠? 그거 없어요, 거기 가면. 여러분, 델라웨어 그러면 여러분 글자를 보세요. DEL, 그 다음에 aware 그렇게 돼 있어요. DEL 그러면 뭐의 대강 약자냐면은 Delivery, Delegate, Aware. 그러니까 aware 그러면 뭐예요, 여러분? 의식을 보내는 그런 주예요. 근데 여기 주에는 million도 안 돼요, 사람이. <clears throat> 전체 인구가 million도 안 돼요. 조그만 주입니다, 아주. 예. First state of United States, Delaware. 박승호 목사님 passion이 있는 분입니다. 사모님 너무 멋있어요. 그 어려운 가운데 일을 하시면서 삶의 재미를 보여주신 그런 분. 그 상황에서 지금 교인이 10명이 안 돼요. 저하고 시카고 중앙교회에 오래 같이 다녔던 김수희 집사님, 글로 이사 가셨어요. 그래서 그 교회 나오시더라고요. 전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그리고 며느리 나오시고 또 그 다음에 손자 나오고 정말 교회가 적습니다. 그런데 여기 나중에 혼자 우리 그 박상진 선생님 얘기하시는 걸 잠깐 들으셨, 여러분 보셨는데요. 그분이 연대 철학과 나오신 분이에요. 그리고 집은 가격이 아마 half million dollar 될 정도로 큰 집인데 방치해 놓은 집이에요. 정말. 집을 전혀 <laughs> 손을 안 본 집. 들어가는데 문에 termite가 완전히 깎아먹어서 우리 이병규 집사님 거기서 조그만 구멍에 벌이 들어가서 그게 나와가지고 벌 수 있어요. 그 집이에요. 그리고 그냥 페인트 전혀 안 돼 있고 바닥도 완전히 이거는 뭐 손을 거의 안 본 집이에요. 그런데 저희가 가서 이것저것 많이 해줬습니다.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. 박 목사님 정말 수고하세요. 그래서 아유 무슨요, 제가 뭘 그랬더니 아니요, 여기 계신 <laughs> 박 목사님 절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<laughs> 그 박상진 선생님이 거기 그러니까 델라웨어에 그 한인 복지센터를 운영하세요. 우리 박승호 목사님. 가니까 참 저런 거 걸어도 되나 할 정도로 집, 개인 집이에요. 그런데 크게 걸어놨어요. 델라웨어 한인 복지센터. 그 다음에 그 메일 포스트 밑에도 딱 적어놨어요. 두 군데. 정말 멋있더라고요. 그렇게 걸어놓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대담해 보였습니다. 지난 12월 달, 이게 기가 있어요. 이렇게 매 기가 이제 하루에 1년에 4번 하나 기가 있어가지고 코러제를 한 것 같은데, 지난 12월 달에 50명 참석했어요. 50명. 그 다음에 지금까지 전체 그 한인복지센터에 오신 분이 153명. 이거 대단한 숫자예요. 그리고 제가 거기서 가서 만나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토요일이 기다려진대요. 왜 그럴까요? 공짜로 밥 주니까. 근데 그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, 건강식 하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분들이 기다린다는 겁니다. 아, 정말 이거는 작은 사랑, 작은 손길, 큰 사랑이에요. 예, 그런 걸 느꼈습니다. 무슨 일을 할 때 패션이 있으면요, 길이 열려요. 하는 도중에는 어려움이 있을지 몰라요. 그런데 저는 분명히 박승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 그 모습을 보고 왔습니다. 그래서 언제 그 교회가 25명이 되고 50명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교회는 벌써 그보다 더 많은 숫자를 확보한 교회입니다. 그 주민들이 박승 목사님 하신 일을 굉장히 서포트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. 이번 주 가서 굉장히 편했어요. 왜 그러냐면 우리 이병구 집사님 운전하셨거든요. 저는 옆에 앉아만 있었고 <clears throat> 잠잠은 제가 그냥 막 꼬집어주고 <laughs> 잠 안 주무셨어요. <laughs> 그런데 정말 편하게. 근데 그 포드 150, 그 트럭 아니에요. 편하더라고요. 운전을 잘해서 그런지 굉장히 편하게 갔다 왔습니다. 그리고 만나본 분들의 그 모습이 정말 그 박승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의 그 사역을 통해서 움직이는 마음이 변하는 모습을 보고 왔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